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
아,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함께 즐거워해 주시니 저희 코다브릿지가 하, 또 너무 신나서 노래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호응이 너무 좋아요.
어, 기분 어때요?
기분 째져요. <laughs> 천안 최고!
<laughs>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정말.
네.
어, 어, 우리 천안 시민 여러분들 이렇게 또 음악을 사랑하시는데 우리 코다브릿지가 다음 곡 또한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더 신나는 곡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감사합니다. 그니까요. 네. 와.
여러분 혹시 여행을 떠나요라는 노래 좋아하세요? 다들 아세요?
아.
아, 그럼 또 여러분들이 또 많이 아시는 곡이니만큼 또 코다브릿지가 이 노래는 사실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불러보고 싶어서 이 노래를 준비를 했는데요.
네.
우리 또 같이 부르려면은 연습이 필요하잖아요.
네. 어, 당연하죠.
이곳은 또 아름다운 멋진 천안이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은 여행을 떠나요를 천안으로 떠나요로 바꿔서 한번 불러볼 건데요.
네.
어, 우리 코다브릿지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이어서 곧바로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인씨 지금 시범 보일 준비 되셨죠?
네.
좋아요. 그럼 한번 저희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바로 따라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천안으로 떠나요.
천안으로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모두 함께 떠나요.
와, 여러분 참여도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 나, 나 천안 사랑할래.
짜릿짜릿. 어, 저도 앞으로 진짜 코다브릿지 천안이랑 정말 사랑에 빠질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우리 근데 너무 좋은데 조금 욕심을 조금 내서 우리 조금 더 큰 목소리로 한 번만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좋아. 어. 조금만 더 크게. 네.
이번엔 조금 더 빠르게. 여러분 하실 수, 하실 수 있으시죠? 네! 좋아요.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천안으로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와, 미쳤다.
와우. 와, 나, 나 지금 벌써부터 지금 날아다니고 있어.
너무 좋다. 어, 벌써요?
어. <laughs>
그럼 저 이따 볼게요. 얼만큼 몇 미터 날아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어, 여러분들이 우리 또 다인이를 몇 미터까지 날릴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지금 목소리 너무 좋아요. 이 목소리보다 다섯 배만 더 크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우리 또 천안으로 코다브릿지랑 함께 여행 한번 떠나보도록 할게요. 여행을 떠나요. 들려드릴게요.
Let's go.